잘쓰고 잘버리기 오젬마의 또다른 세상.
안녕하세요. 오젬마의 또다른 세상입니다. 예, 오늘 여러분들하고는요, 맛있는 컵라면 같이 들고 왔습니다. 컵라면들 좋아하세요? 저는 사실 제 최애 애템이 이 새우탕면인데요. 제가 사실 약간 맵찔이어가지고 얼큰한 게 생각날 때 그럴 때 딴 분들은 이제 매콤한 맛, 신라면 매운맛, 진라면 매운맛, 안성탕면 이런 거 찾으시는데, 저는 그럴 때 이제 새우탕면을 먹어요. 그래서 저희 집에는 요게 있더라고요. 이거랑 이제 안 매운 것들이 있는데, 그래서 제가 저희 집에서 주로 먹는 이 컵라면 종류를 찾아봤더니 이게 종이컵으로 돼 있는 애가 있고, 요거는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옛날 스티로폼으로 돼 있는 거고요. 얘도 역시 종이에요. 그래서 여기에 들어있는 표지들이 어떻게 돼 있는지 제가 잘 찾아봤습니다. 예. 이거 버릴 때 굉장히 깨끗이 씻어가지고 요거는 비닐로 떼서 버리시기도 하고, 요 밑에 이제 재질은 씻어가지고 어떻게 버리세요? 네, 종이에다 버리시기도 하시더라고요. 그런데 혹시 이거 다 돌려가면서 보신 분들 계신지 모르겠어요. 쭉 돌려서 보면 어디에도 분리배출에 대한 표기가 없어요. 이것만 그럴까요? 얘도 마찬가지예요. 과거에는 이게 분리배출에 있었던 것과 또 같은데, 드물게 어떤 게 있냐면 여기 보시면 비닐류라고 돼 있어서 뚜껑에는 표기가 되어 있는 것들이 간혹 있어요. 네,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이 분리배출 표기가 되어 있는 것만 저희가 같이 제대로 버리자라고 하잖아요. 왜냐하면 이게 표기가 되어 있더라도 실제로 가면 재활용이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 부분들은 다 드시고 굉장히 고민해서 막 닦아서 내시지 마시고요. 아깝더라도 야, 이거는 <laughs> 종량제 봉투에 버리셔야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들고 왔습니다. 이거 종이로 되어 있는 거 왜 그러냐면 안에 여기 용량들 보면 이렇게 써 있거든요. 여기에 보면 안에 포장재라고 써 있는데, 포장재 아까 찾았었는데 포장재절에 보면 이 폴리에틸렌이라고 되어 있어요. 이 종이가 외면은 종이고 안에 폴리에틸렌이라는 걸로 얘가 코팅이 되어 있는데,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는 따로 이들만 모아서 분리배출하지 않으면 얘가 재활용이 안 되거든요. 여러분 맛있게 드시고 안타깝지만 여기 뒤에 드물게 비닐이라고 되어 있는 건 비닐에 버려주시고요. 나머지는 종량제 쓰레기 봉투에 버려주시기 바랍니다. 어떻게 하자고요? 네, 종량제 쓰레기 봉투에 그냥 먹고 안에 있는 내용물만 그냥 버리시고요. 그렇게 버려주시면 됩니다. 네, 좋아요, 알림 설정, 구독 부탁드릴게요.